안녕하세요. 저는 커피랑 마카롱을 주종목으로 판매하고 있는 마리웨일 237 길음역점 대표 이미수라고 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 나눔이라는 그거에 되게 관심이 많았었는데 지역사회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선뜻 참여하게 되었어요. 제가 판매하는 이 마카롱이 접하기가 쉽지 않은 디저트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그걸 이제 전해줌으로써 받음으로써 그분들이 되게 만족하셨다, 되게 신선했다 이런 얘기 들었을 때 되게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매스컴에 나오는 기관이나 단체는 제가 나눔을 했을 때 그 돈이 어떻게 쓰여지는지, 그 물건들이 어떻게 기부되었는지 명확한 그런 걸 몰라서 조금 우려되는 점이 있긴 했었는데, 지금 나눔 가게는 그분이 받았을 때의 느낌이라든지 뭐 받았을 때 기분이 어땠다 뭐 그런 피드백을 저한테 주시니까 되게 더 그런 걸로 인해서 더 보람이 됐던 것 같아요. 나눔이라는 단어가 언뜻 보기에는 되게 부담을 느낄 수 있는 단어인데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내가 주는 이런 작은 보탬이 그분들에게 정말 소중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저에게도 되게 기쁨이 두 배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작지만 한번 실천해 보시는 거 권해드리고 싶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다비치안경 미아사거리점 운영하고 있는 조현석입니다. 이 지역에 같이 살고 있는 어르신분들과 아이들에게 작게나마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찾다가 나눔가게를 알게 돼서 이렇게 좀 우연히 닿았던 것 같습니다. 아이들에게 지원을 해드리고 아이들이 안경을 썼을 때 세상이 맑게 보인다고 했을 때가 가장 보람찼던 기억으로 남고 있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같이 도움을 드려서 같은 지역 사회 발전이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항상 나눔가게 사업을 진행하면서 여러모로 보람 찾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혹시 고민하시는 사업장 사업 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참여를 해주셨으면 합니다.